초코가루를 사러 가는 길에. 박지연 재능교육. 무엇이든 안아주는 것을 좋아하는 곰이에요. 곰은 정말 무엇이든 안아주었지요. 무엇이든 안아주는 것을 좋아하는 곰은 초코차 먹보였어요.
이런, 초코가루가 다 떨어졌네.
곰은 초코가루를 사러 가기로 했어요. 초코가루를 사러 가는 길에 울고 있는 여우를 보았어요. 곰은 그런 여우를 꼭 안아주었지요. 또 초코가루를 사러 가는 길에 투덜거리는 돼지를 보았어요. 곰은 그런 돼지도 꼭 안아주었어요. 어머, 이번엔 말썽꾸러기 토끼들이에요. 야, 덩치 큰 곰! 바구니 안에 맛있는 거 있지? 우리도 줘! 곰은 그런 토끼들도 꼭 안아주었어요. 상점에 너무 늦게 도착한 곰은 초코가루를 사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게 누구죠? 길에서 만났던 친구들이 초코가루를 가지고 왔네요. 우와, 곰은 좋아하는 초코차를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마셨어요. 친구들과 함께 마시는 초코차는 어떤 맛이었을까요?